이번에 쇼케이스는 유니버설 리그 얘기하겠죠. 나 유니버설 리그 얘기합니다라고 온몸으로 표현하고 있죠. 다이아도 이렇게 나오는 거 보면은 쇼케이스 사전 예약도 있어. 그리고 원래 이런 린나들이 이런 대규모 패치할 때 사전 예약 한 번씩 해가지고 보상 한 번씩 줘요. 대규모 업데이트 언제 합니다. 20 며칠 날 합니다. 요거 발표하고 그리고 신서버 엽니다. 신서버에 누구누구 옵니다. 나 이거 할 것 같아. 저번에 살짝 그랬잖아요. 사람들 불러올 수 있는 뭔가를 만들겠다라고 얘기했는데 약간 대규모 프로모션 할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신서버에 누구누구 옵니다. 뭐 그런 거 얘기하면서 신서버 그 얘기할 것 같아요. 예, 기존 분들도 사전 예약 해가지고 보상 같은 거 받고 대규모 뭐 신서버 케어라든지 뭐 신서버 컨셉이라든지 그런 거 만들어가지고 프로모션 확실히 할 것 같아. 린나 장르에서는 프로모션 중에 가장 확실한 프로모션이 유명한 방송인들 불러오는 거 그런 것도 할 것 같고, 그 히트2에서 했었어요. 히트2가 그거 했었잖아. 하드코어 서버. 히트2 하드코어 서버 할 때 그때 만만님도 오고 뜨뜨뜨님도 하고 막 유명한 분들 엄청 많이 불러왔었어. 그렇게 할 것 같아. 예, 제 생각에는 린 W인가 린 2M인가 그것도 본 서버랑 안 엮이는 서버 만들었잖아요. 본 서버랑 안 엮이는 그 독립 서버 같은 느낌으로 그렇게 만들었었는데 그렇게 만들 수도 있고 컨셉을 완전 바꿔가지고 약간 하드코어 서버처럼 그렇게 만들 수도 있고 아니면은 린엠의 그 독립 서버 군 뭐 그렇게 만들 수도 있고 뭐 룰을 어떻게 바꿀지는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. 어떤 형태로든 신서버가 나올 거고 신서버의 프로모션을 할 것 같다. 그리고 그 전까지 신서버 그 그림이랑 좀 다르게 그림을 그릴 것 같다라는 생각은 확실히 들어요. 그러면은 본 서버 하시는 사람들이 너무 섭섭하지 않을까? 왜냐면은 얘 신서버 지금까지 신서버 성장해가지고 본 서버에 합류하는 뭐 그런 그림인데 신서버 아예 독립 서버로 만들던가 아니면은 뭐 다른 컨셉의 그런 신서버로 만들면 좀 본 서버가 섭섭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할 수 있을 건데, 근데 그건 아니야. 이렇게 신서버가 흥하면은 본 서버도 흥해. 같이 흥해. <laughs> 뭔지 알겠죠? 이게 본 서버 사람들이 빨려가는 그림이 아니라 신서버를 팡 힘을 줘가지고 여기 바람을 넣어주면은 구서버도 흥해. 신서버에서 아 좀 나는 좀 성장된 캐릭 사고 싶은데 신서버에서 어쨌든 신화 뽑는 거랑 구서버에서 신화 캐릭 사는 거랑 또 다르니까. 그죠.
그러니까 이 구섭 하시는 분들이 섭섭해할 필요가 없어. 이렇게 신섭에서 프로모션 하는 거, 프로모션을 하고, 그리고 또 뭐 지금이랑 다르게 뭐 구서버랑 안 묶이는 그 독립 서버라든지 아니면 다른 컨셉에서 그런 컨셉을 한다든지 그렇게도 섭섭할 필요가 없어. 이게 오히려 흥하면은 본 서버도 같이 흥해. 빨아가는 시스템이 아니야. 어차피 구서버에 지금 고인물들은 여기 그냥 썩어 있어. <laughs> 전체 게이머, 여기 스팀 게임 하시는 분들, 롤 하시는 분들, 뭐 피파 하시는 분들, 퍼즐 게임 하시는 분들 막 이렇게 있단 말이야. 여기 중에 한 줌 그냥 있어. 이 정도 그냥 개고기 미식가들이 있단 말이야. 여 중에 프라시아 전기는 한 이 정도 있는 거야. 그래가지고 신섭 나와가지고 우리가 빨려가지 않을까? 이 생각할 필요가 없다고. 여기 있는 사람들이 신섭? 야, 이거 프라시아 전기 퀄리티 나름 나쁘지 않은데? 나 뭐 얘기는 들었는데 구섭 들어가긴 좀 그렇고 요번에 한번 해볼까? 방송인 누구누구도 하시는데? 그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이 파이가 커지면은 이 파이가 뭐 요 정도 커진다 그러면은 이거 같이 커져. 그렇게 되는 거야. 그러니까 막 빨려간다 생각할 필요가 없어. 그러니까 내가 생각할 때는 지금 같은 컨셉에 뭐 구서버 합병을 좀 기다리는 그런 메타로 안 될 것 같아. 약간 룰을 아예 바꾸던가, 리넨처럼 그 독립 서버 뭐 그런 방식으로 가던가, 아니면 하드코어 서버, 그 히트2의 하드코어 서버처럼 룰을 아예 바꾸던가 뭐 그런 식으로 할 것 같아. 그래야지 약간 새로 시작하는 느낌 들잖아. 그래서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아니면은 뭐 대만이랑 통합 월드 이런 거 나올 수도 있고, 뭐 어떤 그림을 그리고 있는지 모르겠는데, 하여튼 잘 됐으면 좋겠네요. 어떤 그림인지 모르겠지만. <laughs> 푸전이 잘 돼야 뭐 저도 먹고 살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요번 쇼케이스에 기다려지는 부분들은 그 부분, 신서버 요 사전 예약이라고 언급한 부분이 어떤 식으로 좀 구현이 될지 뭐 그 부분이 가장 좀 궁금한 부분이고, 그리고 본 서버 하시는 분들은 가장 또 궁금한 부분이 그거죠. 유니버셜 리그. 유니버셜 리그 어떤 형태로 움직일 것이냐. 요게 궁금한 부분이, 다이아를 이렇게 붙여놨잖아. <laughs> 그치? 얘들도 알아. 이게 유니버셜 리그의 셀링 포인트가 뭔지를 알아. 다이아라는 걸 알아. 그리고 요번 쿠폰도 무슨 real 다이아 is you 뭐 이렇게 해놨잖아. 왜냐면은 다이아가 존내 쌓여있어. 2774만 개. 얼마야 이게? 얼마야 이게? 그 깡다이아라면 6억. 바로템 시세로 하면은 15 하냐? 3억 8천. 그러니까 말이 안 돼. 이거를 자기들도 알아. 3억 7천짜리 그 대회를 연다. 뭐 그런 느낌인 거야. 룰에 대해서 좀 공개가 될 것 같은데 살짝 언급한 부분들이 있죠. 결사 던전의 시즌 랭킹을 활용해가지고 첫 매칭을 잡아준다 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결사 랭킹 관리를 다들 하고 있고, 메인 캐릭터를 모아놓는다든지 캐릭터를 지원받는다든지 그렇게 하고 있고, 저희 같은 입장에서는 요 8위 안에 프라임 결사 4개 들어가는 게 좀 목표긴 하죠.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넘어갔을 때 뭐 적어도 반반 싸움을 할 수 있게 그렇게 가는 게 좀 유리하긴 한데, 근데 또 연합 차원에서 또 메인 캐릭터 싹 모아가지고 저번에 그 시즌 8에 신공 온 것처럼 후반기 신공 것처럼 그렇게 하면 좀 사이즈 안 나오긴 하고 어떻게 될지는 좀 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. 명부가 확정되더라도 유니버설 리그의 그 배치에 따라 가지고 또 인원들 조정할 수도 있는 거니까 봐야 될 것 같긴 해. 뭐 우리 간부진이 살아서 잘 하시겠지. 쇼케이스 얘기는 그래서 다음 주에 한번 보면 되겠다. <laughs> 저희는 전에 재밌는데 지금 대농사 시즌이기 때문에 다들 뭐 권태기 오신 분들도 있는 것 같고 뭐 재미없다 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고, 그런데 또 쇼케이스 때 어떤 얘기들이 나올지를 좀 봐야 될 것 같긴 해요.